회사와 실제로 체결한 계약 서류를 단독 입수했습니다. 먼저 선양에서 김도엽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의 한 회사가 북한 무역회사와 맺은 동해어로 합작에 관한 계약서입니다. 북한 측이 올 8월부터 석 달 동안 동해의 어업권을 판매한다는 내역이 명시돼 있습니다. 조업구역은 원산 앞바다에 걸쳐 있는 3만 5천 제곱킬로미터 해역, 남한 면적의 3분의 1이 넘습니다. 우리의 오징어를 뜻하는 낙지와 멸치 등의 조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중국 배 300척까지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배 한 척당 석 달에 우리 돈 약 2천만 원씩 받습니다. 취재진이 확인한 북한의 어업권 판매 업체는 단둥에만 신진, 828, 성산 등 모두 3곳입니다.
신진은 사회회사고요. 828도 사회회사고 성산은 군보위부 회사입니다.
현재까지 이들 3개 업체가 동서해상에 판 어업권은 530척, 석 달 기준으로 106억 원에 이릅니다. 북측이 이 계약에 따라 동해에 오는 중국 배들에게 주는 어로 허가증입니다. 이 허가증은 북한 배에만 내주도록 돼 있지만 중국 배가 북한 수역에 들어올 때 북한 배처럼 위장하라고 안내까지 해줍니다.
정에다 써서 거기다가 이제 번호를 매겨서 저 비닐 씌워서 붙입니다. 중국 배에다가.
잇따르는 국제사회의 제재로 돈줄이 마른 북한이 어업권 장사를 위해 중국 단둥과 다롄, 산둥성까지 대표부를 파견해 중국 업체들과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선양에서 KBS 뉴스 김도엽입니다.
북한의 이 같은 어업권 장사는 북한의 핵심 권력기관인 보위부가 직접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는 10월 북한 노동당 창건일까지 필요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외화벌이에 혈안이 된 겁니다. 계속해서 단둥에서 김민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북한 수역과 가장 인접한 중국의 항구도시 단둥. 이곳을 무대로 어업권을 파는 북한 회사 세 곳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성산은 북한 보위부 직속 회사입니다.
승리라는 무역회사가 국가보위부가 주도하는 그 성산이라는 회사로 흡수되면서 그들이 갖고 있던 어업권도 성산이 주도 판매하는.
보위부가 어업권 판매에 전면에 나서고 있는 이유는 오는 10월 10일 북한 당 창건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 창건일에 맞춰 평양 시내 아파트 공사를 완공해야 하는 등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보위부 간부들이 직접 단둥에 와서 어업권 대금을 받고 있습니다.
당상관 전까지는 그 완수완공을 해야 되니까 지금 서울에서도 대표들 들어와가지고 돈 들어온 것도 많습니다.
어업권을 팔면서 입어료 외에도 중국배 한 척당 북한 선원 두세 명씩 태우고 월급으로 우리 돈 40만 원가량을 받는데 여기서도 절반 정도는 뜯어갑니다.
월급은 2,000원인데 당사공료 바치고 세금 바치고 하면 이제 노동자 손에 들어가는 거는 1,100원 내지 800원 정도 걸립니다.
어업권 대금은 현금으로 받아 달러로 환전해 부피를 줄인 뒤 승합차 밑에 숨겨 가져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어업권은 안보리 제재 대상도 아니고 손쉽게 거액의 현금을 끌어모을 수 있는 수단으로 꼽힙니다. 북한의 핵심 권력기관인 보위부까지 직접 나서 어업권 장사에 열을 올리는 이유입니다. 단둥에서 KBS 뉴스 김민철입니다.
이처럼 북한의 다급한 내부 사정이 밖으로까지 드러난 가운데 박근혜 대통령이 북한 정권이 심각한 균열 조짐을 보이면서 체제 동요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북한의 내부 동요를 차단하기 위해 각종 도발을 해올 가능성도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보도에 김병용 기자입니다.
을지 연습 시작과 동시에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주재한 박 대통령은 북한 정권이 심각한 균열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공포 통치로 주민들을 억압한 결과 최근엔 북한 엘리트층조차 무너지고 있다며 급격한 체제 변동 가능성까지 시사했습니다.
북한의 주요 인사들까지 탈북과 외국으로의 망명이 이어지는 등 심각한 균열 조짐을 보이면서 체제 동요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북한 정권이 내부 동요를 차단하고 추가 탈북을 막기 위해 우리 사회를 겨냥한 각종 테러와 추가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곧이어 을지 국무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도 북한의 각종 도발 위협이 실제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다며 잠시도 방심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내부의 분열과 갈등을 부추기는 행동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 대통령은 올해 초 북한의 4차 핵실험 이후 대북 발언 수위를 계속 높여왔습니다. 박 대통령이 북한 정권의 붕괴 가능성까지 언급한 것은 강력한 대북 경고 메시지를 보내면서 대북 정책의 전환을 시사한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병용입니다.
한미 양국군의 연합군사훈련인 을지 프리덤 가디언 UFG 연습은 오늘 시작돼 다음 달 2일까지 전개됩니다. 한반도 유사시를 가정해 한미연합 방위태세를 점검하는 연례 지휘소 훈련인데요. 대규모 야외 기동훈련 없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전장 상황을 가정해 진행됩니다. 올해는 특히 지난해 수립된 작전계획 5015가 집중 점검될 예정인데요. 작계 5015는 유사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시설을 선제 타격하는 맞춤형 억제 전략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공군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한 선제 타격 능력을 점검하는 대규모 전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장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군 주력 전투기 F-15K와 KF-16이 강력한 엔진음을 내뿜으며 활주로에 들어서고 허공을 찢을 듯한 굉음과 함께 연이어 하늘로 솟구칩니다. 공군이 주력 항공기 60여 대를 동원해 지난 19일부터 실시하고 있는 공중전투훈련 소어링 이글입니다. 훈련은 적 항공 전력이 대규모로 기습 도발한 상황을 가정해 진행됐습니다. E-737 항공통제기가 긴급 공격 목표를 지시하고 전투기들은 압도적인 화력을 앞세워 적기를 격퇴한 뒤 도발 원점까지 정밀 타격했습니다. 증대되고 있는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대비해 우리 군이 구축한 킬 체인 능력도 집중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스커드 미사일 모의 표적을 탐지한 뒤 타격하는 훈련으로 유사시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선제 타격 능력을 높였습니다.
유사시 대규모 긴급 발진을 통한 즉각적인 대응 능력과 적의 이동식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탐지하여 타격할 수 있는 작전 능력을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한미 공군 연합훈련인 맥스 썬더와 함께 공군의 정례적인 대규모 종합 전투훈련으로 꼽히는 소어링 이글은 오는 26일까지 실시됩니다. KBS 뉴스 장덕수입니다.
북한은 한미연합 군사훈련 을지 프리덤 가디언에 대해 총참모부에 이어 외무성까지 잇따라 담화를 발표하며 한반도 정세를 전쟁 발발 국면으로 몰아가는 범죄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은 이어 선제적인 보복 타격을 할 수 있도록 항시적인 결전 태세를 갖추고 있다며 침략 징후가 보이면 핵 선제 타격을 가하겠다고.